새삼스럽게 이렇게 오시라 그랬어요. 음. 자, 인사는 먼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센터장 김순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뭐 오늘 이렇게 오시라 그랬지만 뭐 특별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음, 우리가 지금 뭐 짧게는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되신 분도 있고 두세 달, 일 년 미만자도 있고 길게는 우리 오 년 차 이상 되신 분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오래 끌 수 있는 건 항상 그 초심의 마음으로 일을 대하고 사람을 대하고 하면, 예, 지금보다 더 스파게티를 쏠게요 라고 아이가 하면서 엄마가 쉬는 시간을 마련해줘요. 우리 아이가 우리 엄마 내지는 아빠한테 봉사를 하는 거예요. 이런 서비스로도 우리는 다 이것들을 서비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서비스를 받으면 어때요? 기분들이 다 좋아지죠. 예, 서비스를 받으면 기분들이 다 좋아지는 게 맞습니다. 자, 서비스. 복잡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사전에서 찾아보면 딱 요렇게 얘기해요. 노무를 제공한대, 남을 도와준대, 어떤 덤을 준대. 사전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저희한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그다음 노무를 제공하고 뭔가를 해주고 뭔가를 이해해주고 하는데 누구를 향해서? 상대방이 있다는 얘기예요. 허공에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해주고 상대방의 마음을 알고 상대방에게 배려하는 행동을 실천한대요. 근데 이것들은 상대방이 있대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상대방은 누굴까요?
주민,
주민이죠. 주민만? 아니요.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한 거.
우리 자신.
우리, 그렇죠. 나한테도 굉장히 중요해. 자, 한 칸 넘어가 볼게요. 자, 상대방이라는 것은 고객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렇게 두 개 정도로 나누어요. 내부적인 고객과 외부적인 고객. 우리 가장 쉽게 얘기하셨던 거 입주민. 입주민은 외부적 고객이라고 한다고 해요. 자, 내부 고객. 이거 제일 중요한 부분이 나 자신이라고 하셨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거. 고객사의 다른 직원들. 우리는 지금 세 가지 회사가 같이 들어와 있잖아요. 우리관리, 홈스웰, 크린서비스. 예. 고객사의 다른 직원들, 직장 동료들. 우리 홈스웰 안에서, 크린서비스 안에서, 우리관리 안에서 다 엮어져 있는데 사실은 저는 이 얘기를 가장 많이 하고 싶었어요. 우리가 일을 하면서 그 우리 아파트 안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런 일이 있진 않았지만 뭐 여러분들 그 수십 년을 사시면서 가장 많이 보아오셨던 거, 내 옆에 있는 분이랑 싸워서 어떤 분이랑 싸워서 마음이 안 좋아서 퇴사하시거나 아니면 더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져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할 시간적 여유는 사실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다시 초심으로 돌아와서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하고 지금부터라도 내 옆에 사람, 소중한 옆에 사람, 정말 소중한데 이 옆에 사람과 같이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그 내 삶을 좀 영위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네, 하려고 하는 거였어요. 생각들 나시나요? 우리 일하다가 급해서 내지는 내가 덥고 힘들어서 내가 바빠서 내 옆에서 했던 얘기를 미루어두거나 아니면 그냥 쏘아붙이거나 아니면 친절하게 대하지 못했거나 한 경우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경우들이 사실은 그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저뿐만 아니라 들어와요. 있긴 있었어요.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상대방이 그 마음을 다쳤거나 힘들었던 경우도 있고 내가 알면서 그런 행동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마음을 다치거나 힘들었던 경우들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향후 지금부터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하고 상대방 생각하고 결국은 나도 좀 생각하셔야 되겠죠? 네, 내 생각, 상대방 생각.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하면 아마 그 고객, 이 고객이요. 가장 큰 고객입니다. 어찌 보면 이 고객에 대해서도 이제 서비스 질이 좀 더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하면서 예, 오늘 이 자리를 좀 제가 마련하자 그랬어요. 지금 이제 저희가 시간이 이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이 넘어가고 조만간 육 년이 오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일을, 그러니까 저 스스로도 그렇고 습관적으로 하게 돼요. 내가 어제 했고 그제 했고 그 전에 했고 이런 일들이라 갖고 쉽게 그냥 오면 습관적으로 오늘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실책도 발생하고, 그러니까 내가 먼저 했었으니까 다른 사람은 모를 수도 있어요. 서로 이해가 시키는 과정들이 좀 필요한데 이런 시간들이 없는 상태에서 건너뛰기를 해버리고 뭐 이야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싸움의 의도는 없었으나 그런 느낌으로 상대방이 받아들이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불협화음이 일어나게 될 거고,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우리는 요렇게 나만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잘 생각해 주시고, 그다음에 좀 더 질 좋은 서비스를 여기다 제공하기 위해서 제가 요렇게 말씀을 잠깐 드리려고 여러분들 오시라고 했어요. 자, 요런 자리, 제가 말씀드릴 것들은 이제 다 됐어요. 우리의 서비스는 상대방을 음, 생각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그 좀 더 친절하고 봉사의 마음으로 요렇게 제공을 하면 되는 게 우리의 서비스 마인드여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좀 종료를 짓고, 음, 지금 이제 우리 자리에서 봤을 때 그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나는 이런 게 이런 게 있으면 내가 좀 더 일을 잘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런 자리를 빌어서 한마디 해주시면 음, 참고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무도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네,
제, 제가 할게요. 저도 우리 센터장님하고 똑같이 이제 사 년 차 넘어가잖아요. 근데 처음에 초심보다 솔직히 마음이 많이 적어돼서 전화 받으면 짜증도 내고 그러는데 항상 그 우리 관리사무소는 생각하는 게 주민들이 좋은 일로 전화하는 곳은 아니잖아요.
네.
항상 불만이 있고 뭐 아쉬워서 전화하니까 그런 거를 충분히 이해하고 또 막 어떤 때는 짜증 날 때도 있는데 그런 거 조금 초심같이 내내 하고 넘어가는 그런 자세도 많이 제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저도 초심으로 돌아가서 아, 그런 거 잘 서비스할 수 있도록 어, 마음을 한번 다시 다짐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또 이런 기회에 말씀 주시는 게 좋아요. 기억에 쏙쏙 남아서. 없으세요? <laughs> 자, 우리 그러면 예, 우리 새로 오신 반장님, 그 초심이 무엇인지, 나의 초심은 이거였어.
어, 새, 새로 초심, 예.
지금 뭐 며칠 안 되셨지만 내가 들어오면서 이런 생각을 하고 왔어 라고 한번 얘기를 해주시죠.
지금 뭐 배우는 단계라 이게 고참들 이렇게 보고 따라 하는 배우는 중이야 지금.
아, 정신 없으시죠.
어떤 게 우선인지 뭐 잘 모르겠고.
음, 그래요. 보세요. 고참들을 보고 따라 하신대요. 네. 고참 되신 분들은 뭐 한 달 넘으면 두 달 넘으면 어쨌거나 후임이 오시면 다 고참이 되신 거예요. 고참들 그 다 따라 하신대잖아요. 잘하셔야지 그대로 잘못된 것도 따라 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쵸? 네. 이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내가 바르게 돼 있어야 이 뒤에 분도 또 날 따라서 바른 길을 이렇게 가실 수 있으니까, 예, 바로 따라가신답니다. 또,
제가 한마디 딱 해드릴게.
네.
저도 이 격일제 다 해봤거든요. 이제 십 년 차가 조금 넘어가는데 항상 보면 뭐냐면 전화가 오잖아요. 밤에 근무하는데. 근데 상대방에서 하는 요구가 조금 터무니없어.
그러면 우리가 이게 상식적으로 아, 이거는 아니고 뭐 이렇게는 할 수 없고 이런 얘기를 하면 상대방은 짜증을 내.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그동안 경험했던 게 그냥 상대방이 뭐라 그랬던 네, 알겠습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조치하고 다시 보고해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만 하면 돼. 근데 누가 봐도 이건 상대방이 말이 안 돼. 근데 그거를 아 이건 아니고 이게 뭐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은 기분이 나쁜 거야. 그 사람은 우리한테 전화를 걸어서 어떤 거를 해결하고 싶은 욕망도 있지만 대개 보면 자기의 불만을 막 쏟아내는 거야. 뭐 누가 담배에 펴서 담배 연기가 올라와. 근데 이미 담배 핀 사람은 갔어. 근데 지금 해가지고 누가 담배를 펴는데 냄새가 나고 어쩌고 하는데 그때 가서 우리가 뭘 할 거야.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아이고 참 불편하셨겠어요. 우리가 좀 더 노력해서 잘 단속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돼. 근데 거기에 아니 이 시간에 가봐야 그 사람이 자리에도 없고 뭐 그 사람이 거기서 항상 핀다는 이런 얘기하면 상대방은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는 나도 그렇게 많이 했어. 이거 되지도 않는 소리거든. 근데 그냥 넘어가. 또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려. 이게 제일 좋은 거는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요 정도만 하면 돼. 그러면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고 그 사람도 잊어버려. 그래서 그게 요령이더라고. 근데 아이 그건 아니고요. 이 시간엔 뭐 여기 방제실에 아무도 자리도 없는데 비면 안 되고 뭐 제가 어떻게 가겠습니까? 이러면 이게 이제 목소리가 커지고 상대방은 또 기분이 나쁜 거야. 항상 말도 안 되는데 그냥 넘어가. 그냥 이게 난 그래서 이렇게 뭔 얘기하면 일로 다 흘려버려. 진짜 중요한 사항만 업무에 하지만 뭐 쓸데없는 거 가지고 다 할 거 있어. 그냥 듣고 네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면 끝이야.
음.
이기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이기는 게 지는 거야. 어? 우리는 져버리면 이기는 거야. 그럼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이거를 어 뭐 이 시간에 내가 가갖고 뭐 어떻게 해요? 그럼 이제 이게 뭐 주간에 센터장 바꿔 이러면서 또 일이 커지잖아. 그냥 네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끝나는 거야. 되게 요령이더라고. 근데 나도 잘 몰랐어. 그래서 그렇게 해. 그냥 택도 없는 얘기 어? 해도 아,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하면 좋겠더라고. 어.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이렇게 과장님으로서 뭐 그 상대방의 분노는 조금 해소시키는데 이제 우리들의 분노가 막 살아 올라올 거예요. 들끓고 화가 나시죠? 예, 그때는 저를 이용하세요. 차 한잔 합시다. 예? 하소연 좀 하, 하시자고. 오, 언제라도 오셔도 되세요. 차 한잔 합시다. 커피 한잔 사주세요. 뭐 다 되세요. 그러니까 그거 여기다가 다 끌어안고 계시면 또 우리가 병나요. 그렇게 끌어안고 계시지 말고 우리 과장님의 테크닉을 잘 이용하시고 그 우리의 끓어오르는 분노는 뭐 저 또는 우리 옆에 동료들도 있잖아요. 같이 이야기하면서 푸시는 방법도 있고 그래도 안 풀려. 오세요. 언제라도 오세요. 예, 오시면 커피든 뭐든 다 제공되니까 그렇게 말씀 나누셔서 지금부터 이제 요 초심으로 돌아가겠다는 생각은 이제 오늘 조금씩 해보시고 초심으로 돌아간 상태에서 저희가 근무를 좀 더 길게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 와중에 우리의 건강은 항상 좀 살아 있어야 됩니다. 건강이 없어지시면 음, 일하기가 어려워지잖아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우리가 일을 계속 하려면 어디든 건강이 살아있어야 되고 아프시면 안 되세요. 건강 살리셔야 되고 그 과정에 내가 너무 힘들어서 폭발할 것 같아. 언제라도 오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